심봉사 집으로 돌아와 곰곰이 생각하니 이런 실없는 일이 없구나. 허허, 내가 미쳤구나. 정녕 내가 사들렸네. 공양미 300석을 내가 어이 구할 거나 살림을 팔자 한들 단돈 열량을 네가 주며 내 몸을 팔자 한들 안 못 보는 봉사놈을 단돈 서푼을 네가 주리. 부처님을 속이면은 안전뱅이가 된다는디 안 못 보는 봉사놈이 안전뱅이마저 되거든면 꼼짝없이 내가 죽겠구나. 수중고 혼이 될지라도 내가 차라리 죽을 것을 공연한 중을 만나 도리어 내가 후회로구나. 저기 가는 대사, 나 아무것도 없네. 권선의 쌀 300석 애우고 가서 대사, 대사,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내 딸이 말을 듣고 보면 독통자진을 할 것이니 이놈의 일을 어쩔 거나. 실성 발과 기가 막혀 홀로 앉아 탄식을 하는구나. 심청이 들어온다. 문전에 들어서며 저희 부친 모양 보고 깜짝 놀래 발구르며 아버지 이게 웬일이요? 살없는 두기 밑에 눈물 흔적 웬일이요? 나를 찾아 나오시다 개천에 넘어져서 이 지경을 당하셨소. 이웃집 가시다가 무슨 변을 당하셨소. 성상댁 노부인이 굳이 자꾸 만류하여 간더디였소. 말씀이나 하여 주어 답답하여 못 살겠소.
예, 수고하셨습니다.